안녕하세요. 김성길 목사와 함께하는 GTS 말씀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이십사 다시 이 권의 둘째 주간의 묵상이 되겠습니다. 네, 오늘 둘째 주간의 바로 첫째 날 묵상인데요. 어, 두 번째 주간의 묵상은 예, 베다니에 살고 있던 마리아가 예수님의 머리에 기름을 부은 사건에 대해서 묵상을 하게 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어, 옆에서 조용하게 그러면서도 의미 있게 헌신했던 사람들이 있죠. 지난 주간에 묵상했던 나귀 새끼 주인, 또 이번 주간에 묵상하게 되는 마리아도 동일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예수님께 특별히 뭘 원해서가 아니라 주님이 필요하다고 하실 때 필요한 것으로 헌신했던 사람들입니다. 참된 헌신이라는 것은 내가 할 수 있을 때 하는 게 아니라 주님이 필요하다고 하실 때 필요한 것으로 제공하는 것이 되는 거죠. 자, 이 말씀을 한 주간 묵상하면서 우리에게 있는 소중한 옥합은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 주님의 뜻을 이루는 일에 소중하게 사용되는 그런 옥합이 될 수 있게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GTS 묵상은 매일매일의 역동성 있는 은혜의 생활, 그리고 현장에서 변화와 발전을 만드는 삶입니다. 이것을 위해서 오 다시 칠 플러스 이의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오는 그림 분석을 통해서 생각이 움직이게 하는 것이고요. 아, 삶의 변화와 발전을 만드는 것은 일곱 가지 주제입니다. 이 주제를 매일매일 기억해 보시면서 한 번쯤 사용하면 거기서 변화가 되고 발전이 만들어집니다. 아이들은 이것을 잘 활용하면 학습 효과를 아주 높일 수 있는 공부하는 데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 한 주간도 묵상에 성공할 수 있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그림부터 정리를 하죠. 그림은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들어가셔서 그 성전 마당에 이 장사꾼들의 소굴이 펼쳐져 있는 걸 보시고 막 다 뒤집어 엎으시는 그런 장면이에요. 자, 제목을 먼저 정해 보겠습니다. 성전을 정결케 하시는 예수님. 의미는 성전은 하나님의 집이다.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곳이다. 예배하는 곳이고 복음 증거의 센터가 되는 곳이며 천국의 모형이 되는 곳이다.
이곳에 하나님이 계시게 해야 된다. 그리고 내 마음의 성전은 어떠한가? 주님이 내 마음의 성전에 들어오시만 한가? 네, 이 부분을 적어봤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은 크게 세 가지의 의미를 가진 장소예요. 하나는 하나님의 집, 기도하는 집, 하나님과 함께 예, 교제하는 하나님을 만나는 곳입니다. 두 번째는 천국의 새 예루살렘 성의 모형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세상의 모형으로 드러내주는 거죠. 세 번째는 복음을 온 세상에 전하는 센터, 출발점이 바로 이 성전입니다. 그래서 성전의 기능을 잘 기억하고 사람들의 친교 장소로만 전락해버리지 않도록 잘 해야 합니다. 자, 두 번째는 분석입니다. 자, 눈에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 여기서 눈에 보이는 것은 네, 상을 뒤집어 엎으시는 예수님, 또 뒤집어 엎는 상, 그리고 그 위에 동전과 동전통들이 있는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제 성전 마당, 또 장사하는 사람들, 그리고 짐승들, 네, 그리고 이 성전의 예, 마당의 벽, 그리고 또 기둥들, 뭐 천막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 왜 이런 일들이 벌어졌냐면은 당시 예루살렘 성전은 이렇게 예, 안에 들어가는 일반 성소와 지성소가 있고 그 앞에는 마당이 있습니다. 불두멍도 있고 또 번제단도 있고 제사장들이 이제 직무를 수행하는 그런 현장들이죠. 이제 이곳은 어 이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준비하는 그런 장소죠. 그런데 이제 이 율법 가운데 멀리서 이제 제사 드리러 오는 사람들이 짐승을 끌고 오기가 힘드니까 그 성, 성 안에서, 예루살렘, 이 성전 말고요. 성 안에 이제 시장이나 이런 데서 짐승을 사가지고 와서 제사를 드리게 됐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때 이게 그러니까 성전 마당까지 이렇게 들어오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데 이제 제사장들이 이제 머리를 쓴 거죠. 필요한 사람들이 사용할 수 있도록 그 안에까지 들어오게 하고, 그 대신에 뭐 한 마리 팔면은 얼마 내고 제사장들한테 얼마 내고 이제 이런 방식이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뭐 성전 마당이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정결한 장소, 기도하는 정결한 장소가 되는 게 아니라 완전히 뭐 장사꾼들의 수굴이 돼버린 거죠. 뭐 짐승들의 막 울음소리, 똥냄새 막 이런 것들로 가득 차게 된 거죠, 이게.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런 부분을 예수님께서 들어와 보시니까 얼마나 화가 나십니까? 이거 예수님의 집인데 우리들의 집 마당에 누가 와서 장사꾼들이 펼쳐놓고 장사하면 이거 누가 좋아하겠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뒤집어 엎으신 거죠.
자, 그리고 이제 또 보이지 않는 부분에는 예, 주님의 마음, 그리고 사람들은 왜 여기에서 장사를 하는 걸까? 이유, 또 성전의 기능, 아까 말씀드렸죠? 성전의 기능. 자, 결과. 결국은 이제 성전이 나중에 다 로마에 의해서 불타 없어져 버리죠. 소금의 맛을 잃어버리니까 버려지는 거예요. 자, 세 번째입니다. 그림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뭘까요? 저는 성전의 기능이다, 이렇게 적었어요. 세 가지. 첫째는 하나님과 만남의 장소, 기도하는 집, 예배드리는 곳. 두 번째는 천국의 모형. 그래서 성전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세상에 계시되는 거죠. 세 번째는 복음 증거의 센터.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가 이사야서 이제 이 장 사 절에서 복음이, 말씀이 시온에서부터 흘러나온다. 예루살렘에서부터 흘러나온다. 네, 예수님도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은 예루살렘에서부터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그래서 예루살렘 성전은 복음이 온 세상에 전파되는 중심지, 시작점이 되는 곳이죠. 이렇게 중요한 곳입니다. 오늘날 우리의 성전도 바로 이런 기능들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성전이 하나님과의 만남의 장소가 돼야 되고, 천국을 계시하는 곳이 돼야 되고, 천국인들이 모여 사는 곳이잖아요. 그리고 이제 복음을 온 세계에 전하는 곳이 돼야 됩니다. 요게 교회가 가져야 될 중요한 세 가지 기능이에요. 요게 싹 빠져버리면 세상의 인간적 친교 모임, 다툼과 분쟁, 막 이런 것들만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다가 나중에 문 닫아, 문 닫게 되는 거죠. 기능이 사라진 곳은 없어지는 거니까요. 자, 연상법 훈련입니다. 자, 눈 감아 보시고요. 어떤 내용이 떠오르십니까? 우선 예수님 상을 막 뒤집어 보시는 주님의 모습, 그리고 상 이후에 동전들, 동전통, 또 주변에 이제 장사하는 사람들, 뭐 양들도 쭉 있고요. 그리고 이제 그 성, 이 성전 뜰에 벽이 쭉 있습니다. 기둥들도 있고 천막들도 쳐져 있고 그렇습니다. 네. 자, 우리 아이들은 또 여기서 예, 이제 수학 또 한번 공부하시고요. 예, 수학, 아이들 수학 모형, 또 각도, 그리고 수연산, 측정, 규칙, 자료와 그래프, 이 속에서 한 가지씩이라도 쭉 이렇게 생각을 해보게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 그림 보면서 떠오르는 성경 말씀들이 뭐가 있나요? 우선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이 그림의 본문이죠.
그리고 열왕기상 팔 장 구 장, 이것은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해 놓고 하나님과 성전 언약을 맺는 장소예요. 이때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응답하셔서 이곳을 내게 제사하는 전으로 삼겠다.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내 귀를 기울이겠다. 약속을 주죠. 나중에 이제 이 언약을 믿고 성전에 올라가 기도했던 사람들이 히스기야라든지 또 뭐 역대하 이십 장의 여호사밧 같은 사람들은 나라가 어려운 일에 빠졌을 때 이 언약을 믿고 성전에 올라가 기도를 합니다. 자, 이사야서 이 장 사 절, 복음이 예루살렘에서부터 전파된다. 저도 이 성전 그러면 정말 중요하게 기억되는 게 있어요. 제가 젊었을 때 사업하던 것들이 다 부도나고 막 망해가지고 빚쟁이들에게 둘러싸여 있을 때 참 제가 뭐 어떻게 할 방법이 없었고, 제가 할 줄 아는 거는 예배당만 왔다 갔다 한 이게 몸에 배있기 때문에 성전에 올라가서 자고 기도하고 울고, 참 그래, 그때는 뭐 여기에 성전 언약이 있었는지 이런 거 잘 모르고 그렇게 했는데, 거기서 참 하나님 만나고 또 깊은 은혜 받고 하나님 도우시고, 나중에 이제 성경을 본격적으로 연구하면서 보니까 이 성전에는 하나님의 언약이 있는 거예요. 언약. 그래서 그 뒤로도 항상 저는 성전에 가서 자는 거 좋아하고, 사무실에서 또 때로는 자면서 어려운 일 만나면은 제 사무실에서 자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제 사무실이 성전 안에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때 참 경험한 게 뭐냐면은, 야, 사람이 어려운 일을 만날 때 세상 쪽으로 가느냐 아니면 성전에 올라가느냐에 따라서 그 결과가 달라진다 하는 것을 이제 참 알게 됐고, 또 하나는 그 습관적 신앙이, 우리 보통 습관적 신앙 안 좋게 생각하잖아요. 근데 성전에 올라가는 몸에 밴 습관이 자동으로 어려운 일을 만나면 그리 발걸음을 옮기게 해요. 그래서 야, 이 습관적 신앙도 진짜 중요하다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자, 어, 상상력 키우기입니다. 이 그림 가운데 두시고요. 앞에는 예, 솔로몬과 하나님이 성전을 놓고 언약을 맺는 그 장면을 그려볼 것 같고요. 다음 그림은 계시록 이십일 장의 하늘의 새 예루살렘. 이게 이제 이게 실물이에요. 그래서 그 그림을 딱 그려볼 것 같아요. 성전 언약, 솔로몬이 성전 건축하고 맺은 언약, 현재, 그리고 계시록 이십일 장의 새 예루살렘 성. 자, 오늘도 미래를 어떻게 살고 싶은가요? 그렇다면 지금 무엇을 해야 할까요? 한번 생각해 보시고 넘어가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의 본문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육 절로 십삼 절입니다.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 계실 때에 한 여자가 매우 귀한 향유 한 옥합을 가지고 나와서 식사하시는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제자들이 보고 분개하여 이르되 무슨 의도로 이것을 허비하느냐? 이것을 비싼 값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 여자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이 여자가 내 몸에 이 향유를 부은 것은 내 장례를 위하여 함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자, 이 오늘 또 우리가 먼저 감사한 일 적어보겠습니다. 어제 주일을 지나시면서 감사한 거 한번 쭉 생각해 보시고요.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어도 그 속에서 꼭 감사할 조건을 먼저 찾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또 하루 시작하면서 감사한 일들 쭉 적어보시고요. 미래를 또 생각하시면서도 감사할 일들 쭉 적어보십시오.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저는 이제 미래의 이제 내용들을 비전을 쭉 적고, 예, 에베소 삼 장 이십 절을 쭉 적습니다. 우리의 생각과 우리가 구하는 것보다 항상 더 넘치도록 역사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내용이에요. 그래놓고 감사 이렇게 적습니다. 자, 미래는 금방 오늘이 되는 거니까요. 하나님이 우리가 구하는 것, 미래 비전을 다 이루시고 하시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더 넘치도록 이루시면 얼마나 감사하겠어요. 그 믿음 갖고 감사하는 거예요. 오늘의 주제는 오늘 본문을 그냥 오늘 다 전체를 기억하는 이제 훈련입니다. 그래서 요렇게만 하면은 오늘 본문 전체를 다 기억할 수가 있어요. 암송의 능력이 커집니다. 우리 아이들이 여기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방식대로만 공부를 하면 학습 내용도 이렇게 금방금방 다 외울 수가 있어요. 참 이게 암송의 아주 기적 같은 방법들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을 오늘 다 우리가 내용을 암기할 수 있어, 있단 말이죠. 한번 해보시죠. 자, 먼저는 시작 부분, 끝 부분이에요. 오늘 본문의 시작 부분에 뭐가 있습니까? 예수께서 베다니 문둥병자 시몬의 집에 계실 때에 이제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 시작 부분이에요. 그 부분은 뭐예요? 이 여자에 관한 이야기가 복음이 전파되는 것에 같이 말을 해서 이 여자의 행한 일들이 기억되게 해야 된다 하는 말씀이에요. 이러면 이제 가운데 이렇게 쭉 흐름을 기억할 수 있잖아요. 항상 시작 부분, 끝 부분. 두 번째가 이제 구조 정하는 거예요.
요즘에 제가 이제 아이들 화요일 날 모임 때는 항상 월요일 거를 훈련을 시킵니다. 그 중에서도 구조 정하는 걸 계속 훈련하고 있어요. 이거를 우리 부모님들이 집에서 조금씩만 구조 정하는 방법을 이렇게 알려주면은 공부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되고 암기하는 데 굉장히 큰 도움이 돼요. 자, 오늘 이 말씀의 구조를 어떻게 정하면 좋을까요? 구조라는 것은 비슷한 것끼리 묶는 거예요. 같은 읽다 보면은 아, 의미들이 비, 내 같은 것들이 있으면 묶는 거예요. 그러면 그 내용을 기억하기가 좋아요. 저는 오늘 구절을 이, 이, 사 이렇게 적었어요. 이, 이, 사 총 여덟 절인데요. 앞에 이는 뭡니까? 이제 베다니 예수님 계셨다는 거, 한 여인이 예수님 머리에 비싼 기름을 부었다는 거. 그 다음 이는 뭐예요? 이는 이제 그거 보고 제자들이 아니 지금 이렇게 비싼 향유를 그냥 그렇게 허비하면 없애버리면 어떻게 하냐, 팔아가지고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면 얼마나 좋겠냐, 요 이야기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사는 예수님이 이제 어, 이 사건을 이제 해석하시는 거죠. 해석하는 거예요. 제자들은 그렇게 해석을 했는데 예수님은 너희가 어찌하여 이 여인을 괴롭게 하느냐. 이 여인이 오늘 내게 좋은 일을 했다. 가난한 자들은 너희와 항상 함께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도울 수 있지만 나는 너희와 항상 같이 있지 않다. 이제 며칠 뒤면 돌아가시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이 여인이 내 장례를 준비했다. 예수님의 시신, 이제 죽으심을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십자가에 동참하는 거야, 지금. 네. 그리고 이 여인의 행한 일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꼭 같이 말을 해서 이 여인의 행한 일을 영원히 기억되게 하라. 이제 이런 말씀. 벌써 다 외웠잖아요, 이렇게. 그리고 이제 이렇게 구조를 정하면은 구조 정하면서 그 안에 있는 핵심적인 것 하나하나씩만 기억을 하면 금방 외우게 돼요. 꼭 이 방법 활용하세요. 외울 거 있는 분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외우는데 더 확실하게 하는 건 이제 스토리텔링이에요. 이 내용을 이제 스토리로 하는 겁니다. 예수께서 베다니에 계실 때에 나병 환자 집 시몬의 집에 계셨, 머무셨는데요. 이때 이제 그 집에 한 여인 마리아죠. 어, 비싼 향유 옥합 한 병 가져와서 예수님 머리에 부었습니다. 그랬더니 제자들이 이 여인을 막 책망했습니다. 아니 왜 그 비싼 향유를 팔아가지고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면 얼마나 좋았냐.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아니다. 이 너희가 어찌하여 이 여인을 괴롭게 하느냐. 이 여인이 나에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같이 있지만은 나는 같이 있지 못한다. 이 여인이 내 장례를 준비했다. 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 이 여인의 행한 일도 전파하여 이 여인의 행한 일을 기억하게 하리라.
저는 이 프로그램을 이렇게 하면서요, 참 신기해요. 오늘 본 말, 본문을 어떻게 이렇게 오늘 다 내용을 암기할 수 있게 되는지 말이죠. 꼭 해보세요. 이러면 총명해집니다. 지혜롭게 되고 또 기억력도 좋아지고 분석력도 좋아지고 집중력도 좋아져요. 자, 그리고 이제 네 번째 제목 정하는 겁니다. 아이들에게는 제목 정하고 의미 적어보는 게 논술훈련이라고 이야기를 했죠. 자, 저는 제목을 이렇게 정해봤어요. 참된 헌신, 가장 중요한 것, 더 중요한 것, 영원히 기억해야 할 여인의 행동, 제자들의 어리석은 생각, 주님의 장례를 준비한 여인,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사람과 자기 뜻을 이루는 사람. 다양한 이렇게 주제들을 정해 볼 수 있죠. 자, 질문 만들기입니다. 왜, 무엇을, 어떻게, 만약 이런 단어를 넣으면 좋은 질문이 만들어져요. 질문이 있어야 숨겨진 걸 찾을 수 있습니다. 변화와 발전도 만들어낼 수 있어요. 자, 본문에서 질문 만들기. 저는 이렇게 적었어요. 이 여인은 왜 비싼 향유를 주님의 머리에 부었을까? 인간적으로 보면은 머리에 부으면 다 날아가 버리잖아요. 향유니까 없어지잖아요. 그래서 제자들은 그 관점에서 낭비하느냐고 소비하느냐고 책망한 거예요. 그런데 이 여인은 그게 없어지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걸 가지고 있죠. 하나는 예수님에 대한 사랑입니다. 이 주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주님의 장례를 준비하는 거예요. 이 마리아가 예수님이 돌아가실 거를 알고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러나 결과적으로 이 사건은 바로 예수님은 그렇게 해석을 하신 거죠. 주님의 장례, 십자가에 동참하는 중요한 행동이 바로 이 사건이에요. 우리가 정말 중요한 건 주님을 사랑하는 삶입니다. 자, 두 번째는 내 인생에 대한 이제 질문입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의 인생에 대해서 한번 점검해보는 그런 질문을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저는 이렇게 적었어요. 내 인생에서 중요한 것들은 뭔가? 다섯 가지. 항상 적습니다. 하나님과의 소통, 사명, 건강, 그리고 가족, 성도들, 그리고 일을 할 수 있는 환경들, 이렇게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도 이제 묵상하겠습니다. GTS 묵상은 크게 두 부분이에요. 하나는 그림과 본문을 분석하며 은혜 받는 거고, 하나는 주님과 소통하며 은혜를 받는 것입니다. 영감 얻는 것이죠. 자, 묵상. 눈 감으시고 본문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일곱 가지 주제 한번 또 쭉 떠올려 보십시오. 그리고 오늘의 나, 내 삶의 현장, 오늘 내 업무의 현장, 비즈니스 현장, 만남의 현장, 어디 가서 어떤 일을 하시는지, 누굴 만나는지, 어떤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지, 네, 이런 거 다 놓고 그 다음에 주님과 물어보십시오. 주님, 오늘 이 사람 만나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주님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자, 오늘 어떤 말씀을 사용하면 좋을까요? 일곱 가지 주제 중에 어떤 주제를 사용하면 좋을까요? 자, 그리고 기다리시면은 주님이 주시는 영감이 떠오릅니다. 말씀도 떠오르고 감동도 떠오르고 어떤 생각도 떠오르고, 이 영감을 가지고 살면 내 감정이나 내가 가진 지식으로 경험으로 사는 것보다 훨씬 더 낫습니다. 자, 오늘도 묵상과 함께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묵상으로 하루 일과 시작합니다. 함께하는 모든 이들이 복되게 하여 주시고 형통케 하여 주옵소서. 우리 자녀들, 친척들, 동료들, 믿지 않는 자들 다 주께 돌아와 구원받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우리 자녀들과 성도들의 직장과 사업장이 형통하고 발전하고 복되게 하여 주시며, 새로운 일터를 구하는 자들에게는 좋은 일터들이 예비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오늘도 치료받는 교우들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고 주여 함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또 여러 가지 문제를 안고 기도하는 성도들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고, 저희들에게 이 모든 일에 합력하여 선을 이루도록 은혜 베푸시고 때를 따라 피할 길을 열어 주옵소서. 이 나라와 민족에 은혜 베풀어 주시고 발전하게 하시고 선교하며 거룩한 나라가 되고 나라의 지도자들은 지혜를 가지고 나라를 바르게 이끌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세계 곳곳에서 선교하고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백성들과 선교사님들에게 함께해 주시고, 우리 KDM 국제훈련원에 은혜 베풀어 주셔서 훈련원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음이, 천국 복음이 온 세계에도 전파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오늘도 우리 또 GTS 묵상 잘 정착되게 하시고, 또 더 많은 교회와 더 많은 지역에 GTS 묵상이 공유되고 나눠지게 하여 주시고, 우리 아이들 GTS 묵상하는 모든 아이들이 지혜롭게 하시고 영감이 풍성하게 하시고 학습 능력이 뛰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